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눌러주세요.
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. 하, 하, 코다 카푸치노 먹겠습니다. 하, 하, 음, 십일 킬로미터, 십이 킬로미터, 십사 킬로미터, 십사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, 십육 킬로미터, 십칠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십팔 킬로미터, 십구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제 다 왔습니다. 가자. 이십일 킬로미터.
아, 위쪽, 위쪽 상위 팔 위, 상위 팔 위 선수들 들어옵니다.
대장을 빠져나왔고요. 이제 포항에서 지역 맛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포항제철이 있네요. 죽도시장으로 갑니다. 죽도시장입니다. 여기 소머리 곰탕 골목입니다. 곰탕집이 이렇게 쭉 늘어섰습니다. 우리는 여기요, 장기식당에 왔습니다. 좀 기다려야겠습니다. 현우야, 오늘 되게 힘들었어? 자, 이제 우리 순서가 됐습니다. 이야, 자리가 많아입니다. 우리는 요 구석에 앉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곰탕 숫자. 볼까요? 알겠습니다.
곰탕이 만 오천 원이네요. 대짜 만 칠천 원. 여기 오기 전에 영상을 봤는데 그때는 곰탕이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. 이천 원 올랐네요. 김치 한번 맛보자. 야, 김치가 맛있어 보이는데요. 음. 이 집의 시그니처입니다. 양파. 자, 소머리 곰탕이 나왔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고기는 양파 소스에 찍어 드시면 돼요.
이야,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국물부터 맛보겠습니다. 아, 수육도 한번 먹어볼까요? 수육은 양파 소스에 먹으랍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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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고기 뭐 엄마 줄까 아빠 줄까?
아, 고기.
아들은요, 좀 이런 게 혐오스럽다고 식감이 안 좋아서 이걸 저한테 지금 들고 있습니다. 그럼 내한테 고기가 너무 많잖아. 괜찮다. 이게 나라 나라 괜찮다. 아, 먹어. 고마운 일이지만 니도 먹어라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. 현우야, 혹시 니가 오늘 밥값을 못해서 이런 건 아니지? 아니랍니다. 아빠를 사랑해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 어 합니다. 와, 고맙다 현우야. 그 말이 난 제일 듣고 싶었다. 아, 오늘은 국밥으로 먹고, 먹지 않고요, 수육으로 먹겠습니다.
이거 양념 넣어 먹으면 되잖아. 조금만 더 넣어서.
아, 아, 대회 끝나고 나서는요, 뜨거운 국물이 들어가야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형님, 맛이 좀 어떻노?
그냥 그렇다.
그냥 그래. 아들은 맛이 그냥 그렇답니다. 이 뭐 식감 이런 게 그냥 그런 게 사실입니다. 뭐 이거 좋다, 뭐 맛있다 그렇진 않아요. 식감이 젤리를 먹는 것 같습니다. 물컹물컹. 어, 이거 먹어, 이거. 먹어, 됐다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맞다, 맞다. 됐다.
야, 여기.
우리 와이프밖에 없다. 어.
음. 밥 먹으게? 와이프님이 밥을 더 주셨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이제 식사량이 딱 됐습니다. 그런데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. 와, 이것들은 배부를 것 같은데 남길 수는 없죠. 계속 먹겠습니다. 형님 벌써 다 먹었나?
거의.
야, 아들 다 먹었습니다. 저는 시작보다 양이 많습니다. 계속 먹어야 됩니다. 좀 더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. 이제 좀 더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.
포장 안
음.
네,
아들이요, 이 킬로미터 남았을 때 계속 이야기가 누가 말을 걸더래요.
천천히 뛴다고.
왜 그래 천천히 뛰느냐고.
아빠한테 혼나는 거 아니냐고.
아빠한테 혼나는 거 아니냐고 했대요. <laughs> 아들이 지금 비복근 부상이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오늘 천천히 뛰었다고 합니다. 야, 그런데 오늘 스타디움 들어가고 바깥에 한 바퀴 돌고 들어오니까 그거 힘들지 않더나? 아, 나도 어, 딱 들어와갖고 막바로 들어오지 않고 바깥에 한 바퀴 돌고 이렇게 들어왔거든. 어, 바깥에 돌고 안에서 바로 골인했거든. 그게 은근히 힘들더라. 그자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많습니다. 이거 다 못 먹겠는데 그래도 한번 와이프는 남기라지만 먹어보겠습니다. 이 뚝배기를 다 못 비우겠습니다. 마지막 한 숟가락 먹고 끝내겠습니다. 이거 남기겠습니다. 가자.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다. 아, 아, 배부릅니다. 호떡 하나 먹으려고? 어, 해야지.
음.
어, 해야지 하면 어 하고 참 대단한 아들입니다.
난 한 개 나눠 먹을 거야.
어, 무슨?
자기도 안 먹을 거야.
어, 나.
씨앗?
씨앗 먹을 거야. 난 그럼 전통.
어.
랑 씨앗 호떡 하나.
전통 하나 씨앗 하나요. 전통 하나 먼저 드릴게요.
먹어라.
좀,
좀 먹어라, 좀.
좀 이따 먹을 거다.
아, 황해 오면요, 소머리 곰탕을 먹고 또 여기에서 블루샤크에서 매번 커피를 마시고 갑니다. 자, 블루샤크에서 커피를 마시고 가겠습니다. 아, 아, 힘듭니다. 아, 피곤해. 카페인으로 피로를 충전 좀 해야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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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맛있습니다. 그만큼 힘들었다는 겁니다.